오늘 예배는 참 충격적이고도 참 좋았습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그것에 대해서 비춰진 시간이었고, 공동체 그림에 대해서 참 그동안 나에게는 언제 역사될까 라는 궁금증들, 그런 것들이 있었는데, 오늘 저에게 어떤 게 문제인지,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나를 어떻게 바라보고 계시는지 참 비춰주시는 시간이었습니다. 그동안 지체들을 보거나 다른 사람들을 볼 때 먼저 이미지가 먼저 생각이 났었는데요. 성실함의 이미지, 충만함의 이미지, 눌려있는 이미지, 열정적인 이미지, 이런 이미지들이 계속 먼저 나도 모르게 떠올랐고, 이것이 좀 문제인 것 같아. 왜 이렇게 보여질까? 라는 것들이 항상 있었는데, 오늘 그 문제의 원인을 참 알게 되었습니다. 그 원인은 내가 나조차도 인간적인 관점에서, 인본주의적인 관점에서, 세상의 기준에서 보이는 모습대로 나를 먼저 바라보았기 때문에 지체들을 그렇게 똑같이 바라볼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정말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정말 하나님이 나를 어떻게 바라보시는지 먼저 알길 원하셨던 것 같은데 참 그걸 몰랐었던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오늘 예배 가운데 충격적으로 말씀하시는 것이 나는 너이고 너는 나이다 라는 말씀을 저에게 마음으로 해주시면서 참 <clears throat> 회개의 눈물과 감사의 눈물이 참 동시에 흘렀습니다. 정말 하나님의 일부로, 하나님의 몸으로, 하나님의 성전으로, 하나님의 전부로 나를 부르셨구나.
그리고 나는 그분의 것이고 그분의 생명이구나. 나의 존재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나의 존재가 얼마나 귀한 가치를 가진 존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금의 일부는 금이고 다이아몬드의 일부는 다이아몬드이듯이 저는 그분의 몸이었습니다. 저는 그분의 성전이었습니다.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알게 되었습니다. 참 너무나도 감격이 되었고 또 감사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정말 나의 관점이 아니라 하나님의 관점에서 나를 보고 하나님의 관점에서 지체를 바라보고 더 이상 나의 관점으로 보는 이런 우를 범하지 않겠다는 그런 다짐을 하게 되고, 난 하나님의 몸이라는 것, 하나님께서 나를 나는 너, 너는 나라고 불러주신 그것을 꼭 기억하고 생각해야겠다는 마음이 들었습니다.